아, 그리고 히나가 아니 테레 왔는데 그거 나한테 계속 단어를 물어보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거면은 아, 두 배로 안전하다는 뜻 아니냐 이렇게 말했는데 보니까 빨간색 상자를 들고 있는 거야. 그래서 갑자기 내 눈앞에서 언박싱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까서 보더니 갑자기 까서 까서 만져 아! 이러는 거야. 개웃긴 게 침대에 던졌다가 내가 그걸 침대에 왜 던져! 이랬거든. 그랬더니 갑자기 하! 하! 이러면서 내 쪽으로 던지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! 그래놓고서 내한테 계속 손을 들이미는 거예요. 야 타비야 이거 진짜 느낌 이상해. 야 이거 진짜 느낌이 진짜 역겨워 막 이러는 거야. 그걸 왜 내, 내 눈앞에 네 손을 들이밀면서 말해 막 이랬지. 그리고 나서 그냥 깔쌈하게 버렸습니다.
니들아이.
아 비타민제! 야 넌 나가라. 씻을 땐 각자 씻었고 욕조 안에 같이 들어가가지고 내가 히나 꼭 안아줬어. 근데 히나 피부가 진짜 뽀옜어. 이름이 시라유키잖아요. 정말 딱 맞아. 진짜 뽀옜어. 그래가지고 약간 와 히나 대단했어.
저도 어그로 미쳤음.
<laughs> 난 그녀의 모든 걸 봐버렸어. 그녀의 엉덩이에 점이 있는 것마저 봐버렸다고?
나 태동이 아닌데.
<laughs> 와 점보소?
점. 상세히. 부탁. 제발.
안 돼. 안 돼, 안 돼,
급함.
먼저 잠들지 못하면 못 자는 건.
안 돼. 그거 너무 은밀해. 그거 너무 은밀하고 소중해. 안 돼. 말해줄 수 없어. 히나의 점 소중해.
비타민 가지고.